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 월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가 힘차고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새벽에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인지 오전 날씨가 아주 선선하고 촉촉한 기운이 돌고 있습니다. 풀들도 나무들도 이제는 더위가 한풀 꺾였겠지라고 그러한 희망을 품고서 아주 아름다운 꿈을 꾸게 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제 비가 오고 조금 내렸으니 이제는 더위가 좀 가셨으니 살맛 나는 날들이 계속 되겠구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날마다 살아가는 삶이 살맛 나는 세상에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 이거 죽겠네, 못 살겠네, 힘들어서 죽겠네 라는 그런 말이 나오는 것보다 요즘 살맛 나요, 힘이 나요, 그러한 말들이 우리에게서 자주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삶에서 활력이 돋고 힘이 솟고 희망찬 날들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살아가면서 꿈을 꾸게 됩니다. 수많은 꿈을 꾸게 됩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면은 그 무수한 꿈들이 우리 잠재의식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무럭무럭 성장해서 결실을 맺게 됩니다. 아름다운 궁전에서 임금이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꿈들, 엄청나게 많은 황금 광맥을 발견해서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는 그런 꿈들, 엄청나게 좋은 멋진 풍광이 좋은 곳에서 멋지게 살아가는 그런 꿈들도 꾸게 됩니다. 우리 잠재의식 속에서는 그 무엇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꿈을 꾸게 됩니다. 잠속에서는 그 어떤 것이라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눈을 뜨는 순간, 아, 이게 꿈이었구나, 꿈에 불과한 것이었네 라고 실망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잠을 자면서 꾸는 꿈은 그냥 그 꿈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희망을 해봅니다. 야, 내가 좋은 꿈 꾸었는데 오늘 하루 중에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고 은근한 기대를 걸게 됩니다. 그러나 하루 종일 하도 내가 꾸었던 그런 좋은 꿈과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에이, 그런 꿈 믿을 게 못 돼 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또 우리는 일상 속에 살아가면서 그런 좋은 꿈을 꾸게 되면, 아, 나 좋은 꿈 꿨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라고 그렇게 희망 섞인 말을 합니다. 좋습니다. 그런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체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서 커다란 활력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정한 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진정한 꿈이 없던 삶은 참으로 허망한 삶이며 공로무가 점점 죽어가는 그러한 삶의 여정일 수도 있습니다. 꿈이 없으면 우리가 잠자리에서 눈 떴을 때, 아유, 오늘 하루는 무엇을 하지? 어떻게 해야지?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지? 그런 수많은 고민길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러나 명확한 꿈과 목표가 있다면 눈을 뜨자마자, 아, 오늘 정말 신나게 일을 해야지, 신나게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이뤄내야지라는 그런 희망찬 삶의 목표가 우리를 벌떡 잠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듭니다. 꿈을 꾸되 우리는 정말 신나게 살아가는 꿈을 꾸어야 합니다. 꿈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이자 희망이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연료로 작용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었건 나이가 어렸건 아픈 사람이건 건강한 사람이건 누구에게나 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이 무기력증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그 꿈을 내가 가지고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꿈을 꾸라고 하니까, 꿈을 가지라고 하니까 터무니없는 꿈을 꾸라는 얘기 아닙니다. 내가 아무런 능력과 소질과 기술도 없는데 달나라에 우주선을 보내겠다는 그런 꿈이 아닙니다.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내가 자동차를 만들어야 되겠다, 커다란 화물선 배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꿈을 꾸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추구자, 추구하고자 하는 희망과 목표에 맞는 그런 꿈을 꾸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큰 업적을 남기고 성공한 사람들은 그 꿈을 가지고 끝내 이루어낸 사람, 이루어낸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들은 자기만의 꿈을 굳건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스티브 잡스는 나는 우주에 흔적을 남기고 싶습니다라는 그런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마르틴 루터킹 박사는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인권운동가로서 엄청난 업적을 이루었던 그분이었습니다. 또한 마하트마 간디는 세상의 변화를 보기 위해서는 스스로 변화를 일으켜라라고 했습니다. 또한 무하마드 알리는 나는 가장 위대한 사람이다라고 그러한 커다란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그러한 꿈을 완성했습니다. 그 사람들의 지나온 꿈을 완성하기 위한 발자취를 찾아보면 엄청난 험난한 고난과 갈등과 실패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그러한 꿈을 꺾지 않고 내가 이건, 이런 꿈을 반드시 실현해야겠다는 강한 목적과 희망을 가지고 있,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마침내 꿈을 실현하고 우리 인류에게 커다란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던 것입니다. 꿈과 희망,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매일매일 삶이 허망하고 아무런 의미 없는 삶이 될 것입니다. 잠자리에 일어나서 눈을 떴을 때, 와, 나는 이런 꿈이 있어. 나는 오늘 무엇을 해야겠다라는 굳은 결심과 각오가 우리를 더욱 힘나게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정신과 마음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그런 힘과 용기가 있으니 힘을 잃지 말고 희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서두에서 얘기했듯이 꿈이 없는 삶은 고목나무와 같은 삶이 될 것입니다. 고목나무는 점점 밑둥부터 썩어 없어져 쓰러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죠. 우리가 꿈을 꾸고 열심히 하려고 할 때 주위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할 필요 없어. 그걸 뭐하러 해. 그냥 작은 것에 만족하고 그냥 그런, 그럭, 그럭저럭 사는 거야. 뭘 그리 복잡하게 살려고 해. 라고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스티브 잡스나 마하트마 간디, 마르틴 루터 킹 박사님, 그리고 알리도 그런 꿈을 이야기했을 때 터무니없다고 주변에서 많이 말렸습니다. 이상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꿈을 믿고 실천하기, 실천하기 위해 갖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성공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자, 우리도 우리 주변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허무맹랑한 꿈이라고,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라고. 그러나 그것은 해보지도 않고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하루 힘차게 잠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눈을 떠서 희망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동기를 만들어 봅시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항상 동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준비되셨죠? 출발하겠습니다. Start now. Do it right now.